은퇴를 하면 꿈꾸는 전원생활 어떻게 해야 할까? 저희 경험담을 들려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용도변경티비의 변용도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걱정들을 하고 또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코로나십구 사태가 빨리 끝나서 우리 모두가 평온한 일상의 생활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나이 들면서 로망으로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전원주택에 관해서 저희 경험담을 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에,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을 잠시
설명을 드리면서 전원주택에 관하여 얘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저희 살고 있는 뒷산에서 지금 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아, 여러분이 보시는 것 중에서 좌측에 있는 것, 지붕 위에 태양광이 있는 집이 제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막 크지는 않습니다. 자그마한 이런 상태입니다. 대지가 이백 평이고 건평이, 건평, 건평 자체가 일 층이 열일곱 평, 이 층이 열일곱 평, 그리고 옥탑방이 열 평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은 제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두 집이 살고 있습니다.
즉 요즘 말하는 땅콩주택입니다. 땅콩주택. 한 대지 위에 똑같은 구조의 건물을 두 개를 붙여놓은, 그러니까 건물 자체는 하나입니다. 근데 양쪽으로 나누어져서 똑같은 구조가 올라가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열일곱 평. 그리고 다른 옆집도 바로 열일곱 평, 서른네 평을 지은 집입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방 두 개가, 크지 않은 방 두 개가 있고 거실이 자그맣게 있습니다. 삼 층은 열 평 정도의 아주 널찍한, 그리고 높이도 꽤 높은 그런 옥탑방을 작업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온 지는 육 년이 되었습니다. 육 년. 이곳은 고양시 일산 신도시에서 승용차로 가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그리고 주변에 대학병원, 동국대병원이 바로 이 산 너머 있어서 한 오 분이면 갈 수 있고, 일산 신도시에 있는 대형마트 그리고 대형병원들을 가는데도 승용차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은 십오 분? 거의 십오 분이면 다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전철을 탈 수 있는 곳까지도 십 분 내외는 갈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 이곳은 기존에 마을이 있던 곳이 아니고 기존에 마을이 있던 곳이 아니 새롭게 마을을 산을 대지 정리를 해서 산을 깎아서 만든 그런 곳이고 각자가 집을 지었습니다. 저희도 두 집이 합심을 해서 땅을 구입해서 공동으로 <laughs> 땅콩 주택을 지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앞에 텃밭도 있고요. <laughs> 텃밭도 있고 마당에는 잔디밭 있습니다. 태양광을 설치해서 요즘에는 전기, 전기료가 거의 나가지 않는 월 집당 월 한 만 원 정도면 거의 쓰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경험담을 비추어 보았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전원생활의 로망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문제를 지금부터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일산 신도시에 살았기 때문에 기존에 살던 곳하고 가깝습니다. 가까워서 기존에 안 사람이나 안 사람이나 제가 모임을 하고 있던 기존의 인간관계가 그리 소홀해지지 않을 수 있는 거리고, 그리고 병원이나 대형마트 이런 편의시설이 뭐 손쉽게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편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기존에 살던 곳에서 너무 먼 쪽으로 가지 않는 것이 좋다 하는 이런 경험담을 말씀드립니다. 요즘에 많이 보면은 전원을 꿈꾸기 위해서 살던 곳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가신 분들 많은 후회를 하고 돌아오려고 해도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 있고, 또 갔다가 다시 기존에 살던 곳으로 돌아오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살던 곳하고 멀리 떨어지면은 우리는 인간관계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인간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멀리 떨어지면 그런 인간관계를 형성하기가, 이어가기가 쉽지를 않는 점이 있죠. 자주 봐야 정이 드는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한번 왔다 가는 것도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지면은 여러 가지 그동안 다져온 인간관계, 인간관계가 소홀해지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살던 곳에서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사는 곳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원주택의 규모를 크게 하지 말자.
전원주택의 규모를 크게 하지 말자입니다. 아, 전원주택에 살게 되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부부가 두 사람이 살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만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어떤 공간이면 됩니다. 너무 크게 짓다가 보면은 그 투자 비용도 많이 들 뿐만 아니고 그 전원주택을 관리하는 데 따른 비용도 많이 들고 또 관리하기 위한 노력도 많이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원생활을 하면서 여생을 즐기고자 하는 것이 오히려 노동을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의 규모는 크지 않게 적당한 규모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요즘 시체말로 우리가 전원주택에 우리가 그동안 노후 자금으로 모아둔 돈을 그곳에 다 투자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른 데 쓸 수 있는 돈으로 써야지 집의 건축비에 투자해서 쓴다면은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또 투자의 목적이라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는 또 없지요. 요즘은 주택의 가격, 전원주택의 가격이 옛날처럼 그렇게 크게 상승하다 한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적정한 규모를 가지고 전원주택을 짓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어떤 전원주택지를 마련하고 또 짓고자 했을 때 어떤 경우에 그 전원주택을 다시 팔거나 전세를 주고 나 자신이 빠른 시간 내에 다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의 조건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 아는 지인도 강원도에 갔는데 그 집이 팔리지도 않고 전세를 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서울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못하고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어떤 경우에 내가 그 내가 마련한 전원주택을 판매를 하거나 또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준다고 했을 때 그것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의 지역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규모의 전원주택을 짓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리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예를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에 살던 곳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자, 멀리 말자. 그리고 그 규모는, 전원주택의 규모는 가능한 한 최소한으로 하자. 세 번째는 어떠한 경우에 내가 그곳에서 떠나오고자 했을 때 쉽게 그 전원주택을 판매하거나 임대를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염두에 두시고 전원 생활을 꿈꾸는 그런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어느 지역에 덜컹 가서 집을 짓거나 이러지 마시고 그 지역에 한번 가서 임시적으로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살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아하, 내가 이곳에 와서 살아도 좋겠다 하는 판단이 서면은 그 다음에 일을 진행시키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자그마한 경험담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로망의 꿈, 노후의 꿈, 전원주택 생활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용도변경티비가 전해드린 전원생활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 용도변경티비 감사합니다.